안녕하세요. 메타볼릿 다이어트 모델 배우 윤세아입니다. 메타볼릿과 윤세아가 만났습니다. 반갑습니다. 메타볼릿 다이어트 뮤즈로 이렇게 여러분들을 만나게 돼서 너무 설레고 기쁩니다. 다이어트는 평생 숙제죠. 그만큼 다이어트 쉽지 않잖아요. 정답? 체지방 감소. 메타볼릿 다이어트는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줄 수 있다고 해요. 건강하게 다이어트를 하기 위해서 먹는 것도 꼼꼼히 선택하고 평소에 운동도 꾸준히 하고 있는데요. 국내의 기능성을 인정받은 체지방 감소 원료로 안전하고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다는 점이 가장 좋았습니다. 체지방 감소뿐 아니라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대사, 에너지 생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점이 가장 좋았는데요. 꼼꼼하게 선택한 다이어트, 여러분도 만나보세요. 굶어서 하는 다이어트는 건강에 해롭잖아요. 일상생활에서 과식 안 하고 식사량 조절하는 것도 어렵고요. 메타볼릿 다이어트는 해외가 주목한 1등 다이어트 원료로 만들었다고 해요. 해외 수상 1등 원료로 만들어서 그만큼 믿을 수 있는 메타볼릿 다이어트. 건강하고 쉽게 다이어트하고 싶은 분들 함께 해보세요. 메타볼릿 다이어트는 인체 적용 시험으로 확인된 체지방 감소 신소재를 함유하고 있다고 해요. 안전하고 믿을 수 있는 다이어트, 여러분도 시작해보세요. 저 오늘 아침에도 먹고 왔어요. 하루 한 번 아침 식사 전에 딱 한 알이니까 편하고 부담 없어서 좋더라고요. 매일 아침 저의 루틴이에요. 아침 시작에 여러분, 메타볼릭 다이어트입니다. 건강하게 진짜 내 몸을 위한다면 오늘부터 진짜 다이어트 시작하세요. 해외가 주목한 1등 다이어트 원료로 만든 메타볼릿 다이어트. 안녕!